한약방 하나가 문을 열었습니다. 약관의 나이에 한약사가 되어 사천 석거리에서 크게 이름을 얻은 청년 김장하 선생이 남성당 한약방을 차린 것입니다. 그날 그이가 온 이래 진주는 전보다 훨씬 좋은 동네가 되었습니다. 그이는 아픈 사람에게 약을 줘 번 돈으로 가난한 아이들의 학비를 분담했습니다. 그걸 시작으로 학교를 짓고 환경생태운동에 앞장서고 시민단체의 약진을 돕고 시민신문을 후원하고 가난한 문화예술인들의 뒷배가 되고 인권 문제에 힘을 기울이고 장학재단을 만들고 문화연구소를 만들고 정치를 제외한 진주의 거의 모든 영역에 걸쳐 물심양면으로 헌신했습니다. 그러고로 그이는 오랜 시간 진주 청년의 배경이 되고 숲이 되어 왔습니다. 타인의 고통에 공감을 이루고 그것을 공동의 선이란 끈으로 이어나가는 것을 연대라 한다면 그이는 우리랑 가장 여물게 연대해온 셈입니다. 진주 정신이란 게 만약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막연한 추상을 걷어내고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현물을 드러낸다면 그것은 그분이 삶으로 체현하며 우리에게 보여준 바로 그것을 일컬어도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이도 이제 허리 굽고 굼뜬 몸피의 노인이 되셨습니다. 되돌아보면 우리는 한 번도 그분에게 제대로 고마움을 표한 적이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그이와 따뜻한 시간을 갖고 마음에서 우러나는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동시대에 그분과 이어져 있었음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예, 이 책을 안 읽어보신 분도 이 대목이 아마 김장하 선생님의 삶을 한